난 김국어 국어교사다. 웬 정신나간 여학생한테 찍혀서 결혼당하고 교사 인생을 종칠 위기다. 오늘이야말로 반드시 이별을 고하겠어.
선생님?
으악, 도레미 학생 왜 여기에 있어요?
알면 다쳐요. 그래서 댐다랑 헤어지고 싶다는 거죠?
쉿, 그 녀석이 듣는다고요.
남소해드려요?
네.
여기서 기다리세요. 곧 올 거예요.
안녕하세요, 국어쌤.
너 너는 개못생겼잖아. 그리고 내 학생이랑 어떡해.
선생님을 오 년 전부터 사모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 요리 잘해요. 크림 파스타 만들어드릴까요?
휴, 그래. 댐다한테서 벗어나려면 이 방법밖에 없어. 그래요, 만들어주세요.
후후, 제 실력을 보여드리죠. 맛있게 해드릴게요. 휴, 다 됐어요.
소스가 많이 걸쭉한데요?
아, 저는 요리를 할 때 소스를 듬뿍 넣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죠? 이십억의 사랑이 들어갔거든요.
조금 걸쭉한데 너무 맛있어요.
그래요? 구 개월 뒤에 확인해보세요.
이 남자 학교에서 똥 지릴 것 같은 관상인데 꽤 매력적이잖아?
자기야, 우리 이제 만난 지도 약 일 일 하고도 일곱 시간 사십육 분 구 초가 되어가는데 결혼 장소는 어디로 할 거야?
꼬삼아, 미안하지만 넌 학생이고 난 선생이야. 우리는 이뤄질 수 없을 것 같아.
자기야, 그럼 정식으로 말할게. 내 신부가 되어 않을래?
꼬삼아, 그게 무슨 말이야? 가운데 주지는 어디 갔니?
쟤는 이따가 넣어줄게.
신랑, 신부를 사랑하시나요?
네.
신부, 신랑을 사랑하시나요?
네.
그렇다면 서로의 구강 박테리아를 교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이 부를 진행해볼까요?
이불아니? 이불하는 게 존재해요?
결혼식 제이 부 크림빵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오고고고고고고 꼬삼아, 크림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자기야, 이 정도는 해야 크림빵이라 부르는 거라고?
잠깐만, 잠깐만, 빵 터진다고?
좋아, 한 번 더 간다. 맛있지, 자기야?
네, 크림이 많아서 좋았어요.
룰루랄라 룰루랄라. 선, 선생님?
미안 댐다야. 난 이제 꼬삼이의 크림 없이 살아갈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어.
야, 네 여친 쩔더라.
용서 못해. 감히 내 선생님을.
자, 잠깐.
이게 뭐하는 짓이야?
선생님, 그게 아니라, 아니, 빨 선생님이 저한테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 저희 좋았잖아요.
좋았다고? 난 싫었어. 결혼도 강제로 한 거잖아. 그리고 난 꼬삼씨와 이어졌어.
말도 안 돼.
얘야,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그래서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